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제가 삼십일 년 전 처음으로 일했던 곳이 양재동 시민의 숲 건너편에 있는 배나무골 오리집이었습니다. 드디어 삼 일 전에 오리탕 레시피 그대로 사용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진짜 이 레시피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레시피입니다. 주부님들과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집중하고 보시면은 와, 이게 진정 광주식 오리탕이구나 하실 겁니다. 오리탕 레시피 많이 궁금하셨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끓고 있는 물에 된장 한 스푼을 풀어줍니다. 물에 불린 토란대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이 토란대를 된장을 풀어갖고 삶는 이유는요, 토란대는 독성이 있어갖고 이거 독성을 안 빼주면은요 입속이 까실까실하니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토란대는 된장을 풀어서 꼭 아리맛을 빼주세요. 이렇게 끓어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오 분 정도 삶아 주겠습니다. 광주식 오리탕에는 이 토란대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맛이 제대로 나오거든요. 삶은 지가 오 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을 끄고요. 이렇게 잠시 한 오 분만 더 뜸을 들여 놓겠습니다. 뜸 들인 지가 오 분이 지났습니다. 체에다가 바로 쏟고요. 찬물을 틀어서 이렇게 한번 헹궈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꾹 짠 다음에요, 바로 썰어 보겠습니다. 길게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생강 한 톨 사용합니다. 칼 손잡이로 이렇게 다져주면 됩니다. 오리 삶을 때 사용할 겁니다. 생강 한 톨 다진 거 넣은 다음에요, 소주 반 컵 사용합니다. 바로 생오리 바로 넣습니다. 한 마리 이 킬로그램입니다. 오리가 크면은 많이 질기거든요. 그래서 구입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생강하고 소주를 넣어서 오리를 삶아주면은 오리의 잡내가 싹 사라집니다. 이렇게 끓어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사 분을 삶아주겠습니다. 사 분이 지났습니다. 야, 확실히 생오리라서 찌꺼기도 적고 불순물도 안 올라오네요. 꼭 생오리로 해주세요. 바로 가스불을 끄고요. 바로 채반에 쏟은 다음에요, 찬물로 샤워를 좀 시켜줘야 됩니다. 이게 생강은 걷어주세요.
바로 체에다가 쏟은 다음에 사용하겠습니다. 건고추 씻어갖고 준비했습니다. 일곱 개입니다. 물량은 이백 밀리리터 한 컵입니다. 이걸 잘라갖고 갈아줄 겁니다. 이 건고추를 믹서기에 갈아갖고 사용하게 되면은 칼칼하니 진짜 맛있어져 봅니다, 오리탕이. 그리고 이십 분 정도 불려 놓겠습니다. 대파 이십 센티미터 사용합니다. 대파는 그렇게 많이 사용 안 해도 됩니다. 깻잎 여덟 장 사용합니다. 깻잎은 삼 등분 딱 썰면 됩니다. 미나리 반 좀 사용합니다. 미나리는 그냥 뚜벅뚜벅하게 썰면 됩니다. 부추 반 좀 사용합니다. 부추도 굵직하게 이렇게 썰면 됩니다. 양파 반 개 사용합니다. 오늘 최고의 포인트, 생들깨하고 찹쌀입니다. 생들깨 백이십 그램 이백 밀리리터 한 컵 가득입니다. 오리탕에는 뭐니 뭐니 해도 생들깨를 믹서기에 갈아서 사용하면은 고소하고 입에 짝짝 달라붙거든요. 한 시간 전에 깨끗이 씻어서 물 사백 밀리리터에 불려놨습니다. 이 찹쌀은 제가 두 스푼을 두 시간 전에 불려놨습니다. 이 찹쌀을 갈아갖고 사용하게 되면은 오리탕이 약간 걸쭉하면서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믹서기에 생들깨 바로 부은 다음에요. 불린 찹쌀 세 스푼 정도 되거든요. 뚜껑 닫고 갈아 보겠습니다. 믹서기에 간 것을 바로 체에다가 거르겠습니다. 아까우니까 생수를 조금 더 부은 다음에요. 마저 다 부어주겠습니다. 체에다가 이렇게 걸러줘야 되거든요. 오리탕에 들깨 껍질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맛이 좀 덜하거든요. 까실까실하니. 이렇게 쭉 걸러졌으면은 한 번만 더 생수를 싹 부어갖고요. 찹쌀가루가 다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주세요. 아따, 오늘 제대로 돼본다. 믹서기를 살짝 헹궈 왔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건고추 불리는 걸 바로 갈겠습니다. 물 한 컵 더 부은 다음에요. 예, 바로 갈아 보겠습니다. 믹서기에 간 걸 바로 붓겠습니다. 건고추 간 데다가 된장 수북하게 두 스푼을 풉니다. 이래갖고 이제 된장을 풀어줍니다. 여기다가요.
다진 마늘 두 스푼도 넣습니다. 다진 생강 반 스푼 넣고요. 고춧가루 수북하게 두 스푼 넣고요. 소주 사분의 일 컵만 넣습니다. 정종 있으신 분들은 정종 사분의 일 컵 넣어도 됩니다. 아까 된장에 삶은 토란대 이백오십 그램 넣고요. 고구마 줄기 이백 그램을 껍질 까갖고 오 분 데친 겁니다. 이리 갖고 이제 섞어서 간이 배게끔 숙성을 좀 시켜줘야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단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만 두겠습니다. 아까 초벌 삶은 오리를 넣고요. 물 일 점 오 리터를 붓습니다. 가스불 켜고요. 뚜껑 닫고 끓어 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오 분을 먼저 끓여 주겠습니다. 오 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끓고 있을 때 생 들깨가루하고 찹쌀 간 걸요 바로 붓습니다. 그 다음에 고구마 줄기, 토란대 각종 양념 숙성해 놓은 거 바로 넣고요. 이거 보면은 물이 많은 것 같아도 사십 분을 끓여줘야 되거든요. 뚜껑 닫고 사십 분 끓여주는데요. 중간중간에 뚜껑 열어서 한 번씩 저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들깨가루하고 찹쌀가루가 바닥에 살짝 들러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세요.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이제 이때부터는 불을 중불로 낮추세요. 그리고 가운데를 이렇게 천천히 저어야 됩니다. 들깨가루하고 찹쌀 간 것이 밑에 들러붙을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꼭 이렇게 저어주세요. 사십 분이 지났습니다. 야, 진짜 걸쭉하게 맛있게 됐죠. 여기서 이제 최종 간을 봐야 됩니다. 이게 최종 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맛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야, 걸쭉하니 맛있는데 이제 간이 약간 부족하네요. 이때는 이제 소금 간을 해야 됩니다. 소금 깎아서 한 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딱 깎아서요. 소금은 취향껏 넣어 주십시오. 여기서 된장으로 간을 하게 되면은 약간 텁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소금 간이 훨씬 좋습니다. 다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딱 맞네. 약간 짭조름한데 야채가 들어가고 그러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미나리 넣고요. 양파 넣고 부추 넣고요.
깻잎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대파 넣으면 이제 완성입니다. 드디어 대박집 광주식 오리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정말 기가 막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국물이 걸쭉해야 되거든요. 이렇게요. 이렇게 해야지 오리지널 광주식 오리탕 아닙니까? 며칠 있으면 말복인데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십시오. 가족 모두가 환호성을 지를 겁니다. 돼지고기, 소고기는 그냥 먹을 수 있지만 오리고기는 빛을 내서라도 먹으라는 옛말이 있잖아요. 오리고기가 그만큼 보양식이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광주식 오리탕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끝으로 배나무골 오리집 사모님께 이 레시피 주셔서 정말 감사 인사 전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